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대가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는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종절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고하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저희가 행하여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6시더라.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이 준비할 때에 비몽사몽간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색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는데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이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리워 가니라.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고넬료라고 하는 이탈리아의 백부장이죠. 백부장이 등장을 하고 또 베드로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먼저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천사를 보내셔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가서 청해라. 이제 그러한 말씀을 하시죠.
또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고넬료는 자기 식솔들을 이제 보내게 됩니다. 근데 동시에 같은 시간에 아마 여기 오늘 제6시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우리 시간으로는 점심때인 것 같습니다. 낮 12시. 이제 아마 배가 고팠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6시더라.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이 준비할 때 비몽사몽간에 하늘이 열리면서 이제 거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인이 먹지 못했던 그러한 그 짐승들 음식들이 이제 내려오게 되는, 그래서 베드로는 이런 것을 우리는 부정한 것으로 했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의 천사는 하나님께서 깨끗다 하신 것을 내가 더럽다 하느냐, 이러한 대화가 나오게 되죠. 교회 여러분, 믿음은 그리스도와 나를 하나 되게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의 것만을 옳은 것으로 인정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행하시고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을 내가 따라야 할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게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교정되어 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가운데 베드로를 이제 고넬료가 청하게 됩니다. 고넬료는 이방 사람입니다. 근데 베드로에게 먼저 하나님께서 이 이방 사람에게 보내시는데 베드로의 신앙을 터치하시는 게 아니고요. 베드로의 신학을 교정하셔서 고넬료로 보내신다는 것이죠. 9장 16절, 오늘 말씀 10장 9절에서 16절 말씀에는 하늘에서 내려온 그릇 안에는 평소 유대인들이 율법에서 부정한 음식으로 규범한 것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전부터 해오던 대로 부정한 것은 먹을 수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그릇을 내리시는 일까지 하시면서 베드로로 하여금 부정하다고 하는 음식을 먹도록 하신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것을 먹든 안 먹든 그것은 구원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돼지고기를 먹어야 하나 말아야 되나? 구원과 관계없다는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예요. 주일에 돈을 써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그것 또한 주일에는 돈 쓰는 것 같고 구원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에서 많이 이제 부닥치게 되고 또 이러한 생각을 갖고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성도님들과 함께 이런 게 말 다툼이 되는 그러한 요소들이 바로 이런 겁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곧 신앙이었습니다. 신앙. 구원과 관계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드로가 신앙으로 생각하는 것을, 다시 말해서 구원과 연결시키는 것을 그거는 신학이다. 다시 말해서 그거는 문화다. 그것은 구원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의 그 신앙을, 신학을 신앙으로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그것을 교정시키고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저희가 행하여 성에 가까이 갔을 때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6시더라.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이 준비할 때 비몽사몽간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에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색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는데 또 소리가 있을 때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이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대화가 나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이 베드로를 부르셔서 신앙과 신학을 구분케 하신 것은 베드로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유도 똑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또한 우리 주위에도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용납한 사람, 다시 말해서 고넬료, 또한 우리 주위에 이미 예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용납한 사람을 베드로의 신학과 또한 우리의 신학과 고집으로 배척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기 신학을 고집하는 것은 미성숙한 겁니다. 우리는 미성숙해서 성숙으로 우리는 진보해야 됩니다. 구원과 관계없는 일로 교회의 많은 다툼과 분쟁은 구원과 관계없는 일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교정시키는 것 보십시오. 신앙을 교정시키는 거 아닙니다. 신앙은 이 베드로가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하죠. 사도신경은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에게, 성도에게 주신 너무나 고귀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사도들의 신앙을 통해서, 그 사도신경을 통해서 거기에는 신앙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너무나 자세히 잘 고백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과 관계된 일이죠. 정말 그것을 누가 잘못 이야기했을 때 우리는 정말 목숨을 걸고 우리는 그 상대방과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신앙이지만 신학이 있습니다. 신학은 무엇이냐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어떻게 의복을 입나? 찬송할 때 손뼉을 치나? 아니면 정자세로 찬양을 하나? 기도할 때 소리내서 기도하나? 아니면 조용히 기도하나? 이 모든 것들이 다 신학입니다. 이거는 절대로 신앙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싸우는 것은 우리의 분쟁과 다툼은 다 신학 때문에 싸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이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리워 가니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갖고 있는 거 매우 소중합니다. 그러나 신앙과 신학을 혼돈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계속 나의 신학을 주장하게 되면, 나의 문화를 주장하게 되면, 나의 전통을 주장하게 되면 미성숙한 사람입니다. 미성숙한 사람이 교회에서 목소리가 커질 때, 미성숙한 사람이 교회의 어떤 리더 그룹에 있을 때 교회는 제자리 걸음 아니면 뒤로 후퇴하고 늘 분쟁과 다툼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미성숙에서 성숙으로 우리는 진보해야 됩니다. 물론 신앙은 구원받았는가 구원받지 못했는가를 그러한 기준이 되지만 미성숙에서 성숙으로는 신학은 공동체를 화합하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교회의 오랜 신앙을 갖고 계신 분들이 또 교회의 영적인 리더 그룹이 신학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깨끗하다고 하는데 내가 왜 더럽다고 하느냐. 그거는 신앙이 아니고 그거는 신학이다. 그것은 문화다. 그거는 전통이다. 그것은 내 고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용납하신 것을 자신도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미국에서 이제 저희 교회의 원로 장로님으로 이렇게 섬기셨는데, 저희 아버님이요, <clears throat> 이게 찬양할 때 손이 안 올라가시는 분입니다. 평생. 그런데 돌아가시기 몇 해 전부터 정말 그 아버님이요, 아버님이 늘 이렇게 맨 앞줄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셨어요. 근데 어느 한 날부터 아버님이 두 손을 쫙쫙 올리시더라고요. 자, 이게 다 그 구원과는 관계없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내가 손 안 올리고 찬양하니까 너희들도 손 올리지 말고 찬양하라. 이거 구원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들입니다. 예수님은요, 악하고 더러운 사람들을 위해서 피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 깨끗해졌습니다. 예수님이 깨끗하다고 하신 저 사람들을 내 신학으로, 내 전통으로, 내 문화로 더럽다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된 자들이 이 신학에 포용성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문화의 이해의 폭이 넓어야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은 구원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신경에 나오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그것이 위협받을 때 우리는 순교자적 정신으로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을. 그러나 모든 신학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가 관용을 베풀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교정시켜서 이방인인 이달리아 백부장에게 보내는 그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베드로의 신학을, 신앙이 아닙니다. 신학을 교정시켜서 보내는 작업을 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요, 신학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에너지를 소비하시지 마시고 우리의 모든 영적인 에너지는 구원과 관계된 일에 사용이 되고 신학과 그 밖의 모든 일에 대해서는 이해와 자유함을 갖고 신앙생활 하시는 쉴만한 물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구원과 관계된 신앙은 목숨을 걸고 지키고 신학에 대해서는 이해와 관용을 갖고 살아가는 성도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